예술학 박사이고 대한민국 대한명인 추대 제146호이시고 개인전을 32회, 한무규의 서예 퍼포먼스를 350여 회를 했으며 순금 15만 자 법화삼부경 완성해서 세계 최고 기록을 인정받으신 청악 이홍화 선생님입니다. 큰 박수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초록이 싱그러운 이 계절에 한국미술관 초대 박사서화가 초대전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. 전 항상 글씨를 쓰면서 바탕에 회화적인 요소를 더 가미하려고 노력한 바 몇 점 실험 단계를 거치고 있는 중입니다. 좀 더 열심히 노력하여 더 나은 작품과 회화성 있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석상천성이라고 돌 위에 흐르는 샘물처럼 더욱더 맑고 깨끗한 작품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청악 이홍화 선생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